여기 여기 왔 여기 올 때까지 물을 넣어야 돼.
응, 응, 응.
자, 이게 어, 그래 이게 가마솥 달구지고 어쩌고저쩌고 요 정도가 딱 좋아.
아, 손, 응.
어.
아, 손, 응, 응,
가지고 어, 닫아 닫고 불을 이 가마솥밥은 우리 어렸을 때는 막 그 아버지들이 솔바 저기 저 그 솔잎 있잖아, 솔잎 솔잎 뭐 낙엽 밥을 할 때는 안 이 바깥에다가 해야지 안에다가 깊이 넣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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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
그러면 이 불꽃이 아궁이 밑으로 안 올라가. 그래서 밥할 때는 앞에다가 요렇게 보면은 이제 이, 이 파란 게 여기 있잖아.
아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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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홈 파지고 뒤에 거기 걸려 딱 걸어갖고, 어, 한 다음에, 어, 거기서 왼쪽으로 탁 돌리는 거네?
그럼 반대편으로 여기 여기 곰 있지. 어, 어 여기다 이렇게 딱 걸어. 옳지. 그래갖고 이렇게 딱 해. 그러면은 픽 소리 나지. 그러면 이렇게 돌려. 어, 어 돌려. 돌리고.
응, 소리 나네?
소리 나지.
하니 가스 새는 소리?
그러면은 어. 그래서 이거를 손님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부분이거든.
응.
자, 이렇게 되거든.
아, 그거 갖다 대고서는 탁 해야 돼.
어. 그러면은 이제 밥이 조금 있으면은 여기서 눈물이 뽀작뽀작 어 나오기 시작하지.
음. 음. 어, 하나씩 나오네, 언니.
이렇게 어 뽀작뽀작 이렇게 이제 요게 요게 안에서 끓고 있다는 신호야.
응, 흐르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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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근데 요때 뚜껑을 열거나 그러면은 압력밥솥이 압이 없으면 밥이 안 되지.
응, 응,
그런 것처럼 얘가 압을 하고 있으니까 열면 안 돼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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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요렇게 이렇게 눈물이 어 나 눈물 나 <laughs> 그러고 있잖아.
아, 밥이 김이 공기가 있는데.
어 어 어 어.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밥솥으로 말하면 이제 끓기 시작하는 그 징조인 거야.
응.
그리고 이렇게 막 김이 팍팍팍팍 나야 돼.
아, 응.
이렇게. 그래, 그렇지, 그렇지.
아, 그거 한방에서?
그러니까 요 정도 이렇게 됐어.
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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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그러면은 이대로 계속 놔두면은 밥이 타는, 이렇게 남았지. 그러면은 요거를 남은 거를 덜 탔잖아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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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밖으로 꺼내면 위험하잖아. 이렇게 안에다 버려 이렇게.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.
아, 그 정도면은 숨이 다 드는 거야?
응. 어, 그 정도 있다가, 어, 그 정도 있다가 이제 뚜껑 열어보면은.
응. 음. 언니, 우리 이제 밥 먹자.
알았어, 알았어.
응, 응, 알았어.
좀 이따 누룽지 긁고 와. 긁고 오고 여기다가 고기도 굽고 생선도 굽고 다 해.
응. 어. 아, 그래?
짜잔. 그리고 여기다 소금 넣으려면 뭐 소금. 아, 이거 갖고 왔니? 백녀시. 소금도 고등어 구이에 들어갈 거야.
고등어 두고 먹겠니?
아이씨, 고등어 구이야지. <laughs> 아, 내가 먹으려고 한 거 아니고 먹으라는 법 없어.
아유, 포식하네, 포식해.
아니, 아니, 고기만 먹으라는 법 없어.
그렇지, 고기만. 응,
우리 이제 고기 먹을 시간 있잖아.
응, 응.
다 올려놓고 이제 은근하게 구는 거야, 이제. 일단 먹어, 한 잔.
아,
어우, 진짜. 그래도 불이 좀 괜찮은 것 같아. 이거 안에 있는 거, 어, 이거 좀 끄집어내.
응,
야, 너 일로 와봐, 잠깐만. 이러고. 왜냐면 아까 한 십 분, 십오 분 지났잖아.
응, 응, 응.
이렇게. 가급적이면, 음.
깊이 이렇게 넣고.
어, 그 깊이 넣어야지 돼?
응, 깊이 넣. <laughs> 왜냐면 불씨가, 아유, 요즘은 산불도 많이 나고 위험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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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불씨가. 그래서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. 이, 이게 뜨거워? 안 뜨거워? <laughs> 아까 식었잖아.
음.